밥 먹으러 갑니다. 밥, 밥.
일 층에 있다.
몰라. 아니, 이쪽으로 나온다는데?
없는데?
아니, 절로 나오겠지.
없는데?
아.
왜 짜증을 내지?
<laughs> 에? 아니, 아니, 제가 언제, 제가 언제요?
아니 왜 짜증을 내지?
에? 제가 언제, 제가 언제요?
저게 민지야?
겠냐?
안녕?
에? 오네, 저기 위에.
어디?
위에.
아하. 또 짜증내.
<laughs> 저 짜증이 아니라요.
와 진짜. 짜증 나서 지금 입 막아버려.
응? 응, 응. 짜증이라요. 그녀가 뛰어온다.
안녕?
아, 뭐야, 왜 이렇게 신나있어? 아니, 야, 근데 진짜 서로 배고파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.
아 지금 배고파서.
왜?
아니 얘 좀 어떻게 해봐. 얘 뭐 하는 거야?
왜? 나 약간 이거 코카짤 따라할 수 있어. 어.
아, 아, 저도 아이거든요, 근데.
아니, 저 죄송한데 그거랑 상관이 없어요.
아, 이렇게 이런 거 해줘야 돼? 아님 말고.
오늘의 주류.
그죠?
어.
이게 불길이 편향돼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쪽에서 구워야 돼요.
아. 짠할게요.
네, 어떻게 하나요?
아니, 잠깐만요.
<laughs>
조금 올리실게요.
열로해요?
아, 예, 예. 어, 어.
네.
아, 예, 예, 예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요 밑으로, 요 밑으로 하실게요. 아, 빨리, 빨리 할게요.
오.
하나, 둘, 셋, 짠. 예. 어이가 없는데. <laughs> 이거 마, 맞아? <laughs> 아, 이거 맞아?
공깃밥은 없나? 있겠지?
비빔밥?
아, 공깃, 공깃밥.
아, 공깃밥. 밥 먹어야 돼. 나 밥 먹어야 돼. 있어, 있어. 밥 있어. 아, 아. 어.
오.
이야. 어.
아, 있느라. 어우,
짠. 안 나와. 음. <laughs> 그냥 제 폰 때린 거 아니에요?
어째?
<laughs>
<laughs> 발암물질 담당.
야, 원래 발암물질이 맛있는 거야. 뭔지 알아? 야, 건전해.
반대편도 태워야 돼.
쫀디기. 디기디기, 쫀디기. <laughs>
너네, 너네 안 먹어? 솔직히?
먹지. <laughs>
이거 지금 잘라 먹을 거야?
야, 근데 아니 근데 그건 네가 먹어봐봐.
그냥 나 먹어?
아니 근데 야, 개 뜨거워, 개 뜨거워. 잘라 먹어.
아, 끄거.
아, 아무래도.
아, 끄거.
그냥 잘라 먹으라니까.
짜네, 짜네.
짠하다고? Wait a minute, wait a minute. 나 이거 언제 마셨지? 아, 잠깐만. <laughs>
아, 야, 이건 뭐야?
응. 야, 탄내나.
아, 미친. 아, 나 근데 지금
마비됐어.
아, 고추 먹었는데 겁나 맵다.
야, 근데 군고구마 냄새. <laughs> 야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썸 먹어. 야, 이거 먹어, 이거. 무 먹어, 무. 그냥 다 먹어. 야, 근데 난 <laughs> 내게 제일 탄 거 같아.
어.
해보세요.
이쇼. 어, 아까처럼 안 하네.
안 되잖아. 야,
아, 보여줄게, 보여줄게. 봐봐.
어, 어.
슉슉, 슉.
마늘, 마늘이죠. <laughs> 야, 다 타.
야, 근데 색깔, 색깔이 겁나 아니, 잠깐만, 아니.
야, 좀 잘, 이쁘게 잘라봐봐. 정사각형. 몰라?
정사각형이요?
정사각형 몰라?
아니, 나 애초에 사 등분 하는 것도 놀랐어.
그래, 그래, 그거, 그거. 그래, 그래.
아니, 이거 맞아?
그래, 그래. 그거지, 그거지.
아니, 이거 아니야.
그거지, 그거지.
아니, 누가, 누가 돼지 껍데기를 이렇게 먹어?
야, 야, 내가 그렇게 먹어.
아니.
야, 네가 이렇게 먹어. <laughs> 자, 나 부산 사람.
아니, 와, 니, 니 어디, 어디 사람이고, 와.
아니, 손에 나였어.
아니, 아니, 손에 돼지 껍데기를.
야, <laughs> 야, 솔직히 직사각형 먹어. 아니, 뭐라, <laughs> 정사각형 먹어봐.
민지야, 그만 찍.
<laughs> 진짜.
<laughs> 근데 이거 익은 거 맞나?
맞음, 맞음. 야, 먹어봐. 진짜 익었어.
음.
야, 정사각형이 어때? 어. 야, 정사각형이 어때? 어, 어, 어. 아, 됐어, 됐어.
아. 아, 내가 말했지, 니 이거 팡팡 튄다고.
왜, 왜, 왜? <laughs> 소금 벙벙이 돼버렸어. 어떡해. 어떡해. 야, 근데 덜 익었다.
말했잖아. 아. 아니, 형님아.
야, 근데 진짜 맛있어.
뭐라고?
야, 괜찮아.
아니, 너 괜찮아? 아, 덜 익어가지고 팡팡 뛰고 있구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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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거.
아, 괜찮아, 괜찮아, 미친. <laughs> 근데 진짜 니네가 처음이었잖아. 그 월요일 피알 끝나고 이렇게 밥 단체로 먹는 거 말고 이렇게 수업 다 끝나고 만나는 게 처음이야.
좋다.
맞게?
좋아.
아, 폰 떨굴 뻔했다. 좋아. 숙취 레코드 치고 다리.
숙취 네컷 아니, 취중 네컷.
취중 내과 숙취 레코드.
어때? 뭐가 나?
쿨 톤 아니 별로야 컬러.
좋아.
응. 야, 좋아.
좋아.
좋아 좋아. 야, 너무 재밌어 나 지금. 아이스크림 맛있어.
이건 내 최애 아이스크림이야.
아까 그, 아, 이 싫어. <laughs> 나 비비비 개 좋아해. 진짜 좋아해. 음, 근데 약간 비비비 소, 소주 맛나.
나는 사실 맛이 안 느껴져.
어디가?
동아리 끝나고
아, 아,
음, 집 가.
예, 집 데려와줘.
잘 가.
야, goodbye.
잘 가.
Goodbye, goodbye.
데려다줘서 고맙다.
내년에 보자.
<laughs> 아, 가기 싫어.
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는 법.
가는 거 찍어줄게.
어? 그럼 내 폰은?
<laughs>
<laughs> 내 폰은?
컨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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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셉.
잘 가.
아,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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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가면 돼, 이제.
응, 가면 돼.
가. 오케이. 이어폰 뺄게. 계속 가.
아, 근데 근데 진짜 뺏으면 안 된다.
어, 계속 가, 계속 가. 어, 계속, 계속. 한참 남았다. 잘 가. 어, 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. <laughs>
지금 아니야?
어, 안녕.
아, 진짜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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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진짜 잘 가. 맞지, 맞지.
아, 그래, 고맙다. 바이.
어,
아, 너무 아쉬워. 나 진짜, 아, 나도 기숙사 살고 싶어. 뭐야?
어, 어.
어이.